이 사주 뭐 털어드릴 수는 있어요, 제가. 언니는 공황장애 이런 것들이 오기 쉽죠. 이게 자수랑 오화가 만나면은 물과 불이 싸운다 이러면은 이제 감정 기복 요런 것들이 겁나게 심하다 이런 거죠. 정관과 상관이 같이 있으면은 뭐 한다 언니들? 밥 먹다가 밥그릇 엎어버린다 그랬잖아요. 하극상 기질이 생긴다. 하극상. 욱한다. 욱, 왁! 아이! 이게 이제 반발심이라죠. 반항기. 이게 정관은 발을 정자고요. 옳고 그름을 따지다. 꼰대. 옳고 그름을 따져내는 게 뭐겠어 언니들. 법을 따져내다 언니들. 이거는 이렇다 저거는 저렇다. 이게 꼰대 기질이 나온다. 상관은 뭐냐면 언니들 연민성이야. 불쌍한 사람들 보면은 도와주고 싶어. 어, 얘 너무 불쌍해. 얘는 도와주고 싶어. 근데 불쌍한 사람만이야. 나보다 뭔가 이게 불쌍하지 않고 더 높은 사람이 와가지고 나한테 뭐라 한다. 이 새끼가 이씨 지가 뭔데. 지가 하면 되지 왜 나한테 난리야 이씨. 어, 이렇게 돼요. 그게 상관이에요. 나한테 막 뭐라 한다. 내 자존심을 막 짓밟는다. 나를 갖다가 이제 막 무시한다. 이러면은 이게 미쳤나 진짜로. 야, 니가 뭔데? 어? 니가 뭐냐고. 어? 그럼 니가 하든가. 이렇게 된다고 언니들. <laughs> 이게 좀 이제 나대는 경향도 있거든요. 나대는 경향. 가르쳐 주려고 한다. 어, 가르치려고 든다. 남을 다스리려고 든다. 이런 것도 돼요. 이게 편관, 편관은 이잖아. 남을 좀 가르키다. 남을 다스리는 기질. 이런 것들이 되거든. 그래서 이게 내가 높은 곳으로 올라가야 그런 것들을 활용해서 쓰는 거예요. 나, 낮은 곳에 있으면은 나의 이거를 잘 풀어먹지 못해. 이 정재는 뭐냐면 따박따박 돈이 들어오는 걸 좋아해. 안정적이어야 된다. 크게 크게 막 도박을 저지른, 도박한다. 어, 막 이렇게 짜릿하게 막 와씨 짜스 인생은 막 한방이지 막 이런 게 아니라 이 언니는 안정성 있는 돈을 추구한다예요. 정재는 계산적인 거예요. 아, 이번 달에는 뭐가 어떻게 나가고 뭐가 어떻게 나간다. 기입을 안 해도 있잖아. 머릿속으로 이게 도면을 다 그려놔. 어, 이번 달 월세가 얼마나 빠져나가고 어, 이제 휴대폰값 뭐 이렇게 나가고 이렇게 나가니까 어, 이만큼 해가지고 이렇게 써야 되겠다. 이런 것들이 다 계산되어 있는 사람들인 거야. 제이예요, 제이. 왜냐, 머리에 도면을 가지고 있거든요. 이 정인성이. 정인, 정관, 이 정재. 다 이 계산인 거예요. 현실적이다 이런 거예요. 현실적인 사람. S. 내년에 좀 공황장애 이런 것들 좀 안 올 수 있게 좀 조심하십시오. 예, 밥그릇 그만 엎고. 아시겠죠? 밥그릇 엎을 일이 좀 많이 생길 수 있어요. 아시겠죠? 예, 내년에도 이게 병오년이니까 조심하세요. 예. 그죠? 이쁘죠? 역시 예술적인 언니야. 저희가 직접 디자인을 한 거고 제가 직접 쓴 거를 본 띄운 거예요, 언니들. 티셔츠 언니들 검정색도 있고 흰색도 있는데요. 이쁘죠? 이게 사랑. 이 질도 이게 완전 달라. 이거 되게 비싼 거예요, 언니들. 재질. 재질 우리는 확실하게 좋은 것들로만 이렇게 판매를 하기 때문에.